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날씨가 오늘도 더울 모양입니다. 어, 주말쯤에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으니 그 비를 생각하고 어, 열심히 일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예, 아, 어쨌든 음, 얼끈 와야지요, 여름이. 어, 약을 잘 뿌려주고 계시나요? 약을 잘 쳐야 됩니다. 약을 잘 치셔야 되고요. 어, 목초액 같은 걸로도 살균 소독을 해 주시면 어, 뭐 특별히 영양제 대신에 목초액을 같이 희석해 갖고 어, 쓰시면 더 좋습니다. 네, 어, 에오니움 아이들이 요새 정말 콩나물 눈에 들어와서 이뻐지고 있어요. 처음에는 에오니움이 그렇게 이쁜 줄 몰랐는데 태양금입니다. 어, 에오니움도 금이 있거든요. 이 실금, 예, 어, 줄로 되어져 있는 아이인데 여러분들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가장자리는 또 어, 분홍색 붉게 물드는 아이고요. 안에는 연두빛의 실금으로 가 있는 아이, 이렇게 실질적으로 보면 참 이쁜데 가격도 너무 저렴하게 나왔어요. 요 아이가 군생 요런 아이들은 꽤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가격 저렴하게 나왔을 때 한번 키워보시면 이 아이는 별로 어려움이 없습니다. 에오니움 아이도 키우기 쉬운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태양금. 자, 갑시다. 몽블랑 군생입니다. 몽블랑 군생이, 몽블랑이 굉장히 고급지고 이쁘죠. 예. 어, 묵어가지고 안에 보여드릴 수가 없네. 어쨌든 <laughs> 군생으로 아이들, 요런 아이들을 사이사이에 통풍도 잘 되고 하니까 뭐 이렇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어, 군생이 어, 여름에 통풍이 안 되면 조금 곤란한 점들이 있는데 어, 분갈이를 하실 때 확실하게 마사를 밑에 엉덩이 사이사이에 잘 넣어 주셔야 그 사이에 이렇게 공간이 생겨서 통풍이 잘 됩니다. 좀 염두에 두시고 어, 분갈이 하실 때 엉덩이 밑에까지 마사를 넣어서 통풍 엉덩이 들어서 맞닿지 않게, 예, 물하고 오래 있지 않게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에케몬스톤입니다. 사이즈가 좋은 아이가 나왔어요. 좋은 아이가 나오고 날렵하게 이쁩니다. 예, 그래서 저렴하게 데리고 왔으니 저렴하게 저렴하게 데려온 건 아닌데 최대한 어떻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저렴하게 드리고 싶어서 콩나물이 준비를 했고요. 여름에 어, 더운데 이렇게 시원하게 늘어뜨리는 아이들이 있으면 좋죠. 예, 루비 네크리스. 예, 나무늘보는 예, 이뻐요. 이뻐서 이렇게 하나 걸어두면 저절로 미소가 짓게 하는 아이입니다. 그죠? 나무늘보는 육천 원입니다. 예, 누비 네크리스는 삼천 원입니다. 동글동글하게 지금 되고 있어요. 이렇게 길쭉 하나에서 동글동글하게 다 바뀌고 있습니다. 자, 갑시다. 자, 초콜릿 금이 이렇게 저렴하게 나왔어요. 어, 초콜릿 금이 이거 뭐 하나 큰 거 있는데 삼천 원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요거 있을 때 데려가셔야 됩니다. 요 아이도 어, 지금 반만한 아이들만 데리고 왔는데 요 초콜릿 금 사천 원 합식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자, 후레뉴를 요새 많이 찾는데 이렇게 작은 군생을 데리고 왔습니다. 어, 이 꼬지에서 이제 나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콩나물이 좀 더 키워보든지 아니면 어, 후레뉴가 큰 아이들이 잘 없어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또 엄청 비싸요. 후레뉴가 왜 그렇게 비싼지, 인기가 왜 아주 그냥 멋진가 봅니다. 예, 넘어갑시다. 레드벨 색감 너무 이쁘죠? 또 저기 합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색감이 끝내줍니다. 레드벨. 그래서 왜 레드벨인지 이 이름을 지으시는 분들 참 잘 지으세요. 예, 레드하고 벨하고 레드벨 <laughs> 해서 레드벨은 육천 원입니다. 색감이 다 이쁘게 잘 물들었습니다. 자, 릴리패드 다시 재입고 됐습니다. 릴리패드가 예, 멋집니다. 릴리패드가 뭐 가격이 이 아이가 좀 저렴한 편이에요. 릴리패드 색감이 어, 나중에 물 들면 더 연두빛으로 들어서 정말 멋지고요. 요 아이는 약간 이렇게 만지면 찐득찐득한 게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병충해에 강하죠. 예, 병충해에 강하고, 어, 페리도, 어, 자, 릴리패드도 저기, 어, 물을 분부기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분부기로. 분부기로 가끔씩, 예, 일주일에 뭐 한, 한두 번 정도 분부기 해주면 좋습니다. 뿌리까지 주지 마시고요. 아보카도 크림이 완전히 색깔 옷을 입었죠. 군세. 예, 자구도 많이 나고요. 예, 완전히 색깔 옷을 입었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음, 어, 저도 이렇게 이뻐지는 걸 몰랐습니다. 아보카도 크림 만 이천 원입니다. 갑시다. 예, 립토스입니다. 립토스도 키우기 참 쉬워요. 그냥 심어놓고 쭉 두시면 되고, 좀 약간 쭈글거린다 할 때 그때 물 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어, 탑레드 되는 것 같은데 그냥 립토스로 할게요. 요 립토스 쌍두는 오천 원입니다. 빨간색. 예, 어, 탈피를 다 했습니다. 탈피를 다 하고, 예, 깨끗한 새 얼굴입니다.
요 뒤에 보겠습니다. 대빵만한 크기 아우캠피아입니다. 얘도 예, 옷을 다 벗고 있죠. 다 벗었습니다. 탈피를 했습니다. 아우캠피아 오천 원. 가격도 안 올렸습니다. 그대로입니다. 새 옷, 새, 새 얼굴 한 아이들. 샬리콜라입니다. 샬리콜라는 아주 조금 더 멋스러운 아이죠. 립토스도 비싼 아이들은, 코너 쪽 아이들이 비싼 아이들은 굉장히 비싸가지고 예, 예, 쌍두로 다 나왔습니다. 지금 얘들이 옷을 벗으면서 어, 쌍두로 나와가지고 예, 멋지네요. 가격도 저렴하죠. 예, 팔천 원입니다. 샬리콜라. 이렇게 리토스도 어, 미니분에 소분에다가 멋스럽게 하나씩 딱 심어 놓으시면 멋집니다. 어, 여름도 잘 납니다. 다 이 아이들 여름 낳는 아이들입니다. 자, 소인재금도 물을 싫어하지 않는 아이예요. 그리고 여름도 잘 납니다. 왜냐, 엉덩이 다 들고 있거든요. 자, 이게요, 만원짜리는요, 이렇게 반절도 안 되는 아이거든요. 요만하게 만원이잖아요. 이만 원 정도면 제가 계속 싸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공수하고 있습니다. 예, 어, 더 비쌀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예, 요 크기의 아이를 보시기는 좀, 어, 쉽지 않을 겁니다. 소인재금 이만 원. 네, 데렌, 데렌 올리버입니다. 어, 아이들이 이렇게 목대가 있, 있으면서 이렇게 쫙 올라와서 얘들이 큰 수형을 가진 큰 아이들은 정말 멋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큰 자리를 많이 차지한다 싶으면 요 정도 되는 크기 아이를 데려가시면 됩니다. 어, 요게 이제 한 두 개, 세 개밖에 없어요. 예, 데렌 올리버. 예, 어, 기본이 삼 도였어요. 기본이 삼 도였으니까 이 정도면 충분히 하죠. 예, 얘는, 어, 갑자기 사정상, 예, 다시 제자리에 돌아온 아이입니다. 아, 블루클라우드가 색감이 정말 시원하게 하네요. 그죠? 예, 더운 여름 날씨에 상, 상쾌함을 주는, 예. 아, 그 단어가 생각 안 나서. 상쾌함을 주는 정말 구름 같은 아이네요. 이야, 멋집니다. 진짜 색감이. 오래 묵어가지고 다 엉덩이 다 들고 있는 아이죠. 이게 다 하엽 정리하면 됩니다. 예, 요렇게 블루클라우드 한번 시원하게 키워보심이 좋을 듯 합니다. 갑시다.
네, 롱구 아플리아입니다. 사천 원밖에 안 하는데 제가 얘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하고 했는데 짱짱하니 보이시나요? 단단하니 짱짱하니 밑에 자구 다글다글. 예, 요렇게 요렇게 완전히 자구 다글다글하니 색감이 요렇게 빨갛게 또 물들고 그렇습니다. 세 개밖에 없는데 롱구 아플리아 한번 요때 잘 다져진 아이들 이런 기회가 흔치 않거든요. 예, 한번 또 분갈이하고 이쁜 단장해서 더 묵히면 가격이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가을이 되면 가격이 다시 훅 올라가죠. 좀 이쁘고 좀 더 묵은 아이들은 같은 값일 때 요때 저렴하게 구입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